Oh Boing Boing TV.
Hanalung camping car, Hanalung camping car, Hanalung camping car, Hanalung camping car.
안녕하세요. 오방방TV입니다. 요번에 싹 다 새로 천장까지 싹 다 리모델링을 했습니다. 그 리모델링을 다 하고 나서 이제 그 어제부터 이제 차박에 이렇게 들어가게 됐는데, 뭐 수전 사용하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인덕션 사용하는 것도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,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인덕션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수전 있고, 청소수 20리터, 냉장고 50, 여기에 이제 수납장도 이렇게 여러 가지 쭉 있습니다. 수납장에 술이 더 많이 보이네요. 아직 내가 손이 다쳐갖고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수납장에다가 보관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문을 이렇게 손이 안 다치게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고요. 요 싱크대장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매트가 면 종류입니다. 면 종류인데 일반 그 레자보다는 좀 더 고급진 거지만 레자가 더 좋다 하시는 분은 그 레자로 바꾸시면 되고요. 매트는 일체형입니다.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. 저 같은 경우 이제 그냥 그동안 레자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좀 이렇게 벨벳 이런 그 면 원단으로 사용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제작을 원했고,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수납장이 있습니다. 사이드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, 뭐 이런 뭐 아기자기한 조명들은 이제 따로 이렇게 <laughs> 좀 다이소, 제가 I love you 다이소라 그런 데서 주로 이제 구해다가 이렇게 이제 난로도 좀 이렇게 설치도 해봤습니다. 이제 날씨가 밤에는 추우니까. 근데 난로라고 해서 진짜 난로는 아니고 이건 돈 10,000원짜리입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몇천 원짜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컨트롤 박스가 있고, 무시동 히터는 옵션입니다. 무시동 히터는 옵션이고, 인산철 배터리 그 300A가 들어가죠. 그게 이제 기본이고, 여기 지금 수납장, 사이드 수납장 요거, 그 다음에 침상에는 여기 그 제가 앉은 데가 다용도 테이블로 변환이 됩니다. 그리고 외부 테이블, 아까 보시다시피 외부 테이블 있고 나머지는 다 수납장인데, 요렇게까지, 여기까지가 이제 전기 포함, 전기는 그 인버터가 3kW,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가 60A 까지 300A 다 합해서 가격이 670만 원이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이 더 많이 들어갔죠. 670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엠보싱 또 했죠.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했죠. 그리고 요 옆에 이제 사이드 수납장을 하나 더 설치를 했는데, 이것은 이제 스탠으로 만들었습니다. 스탠으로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조명은 원래 기본 사양입니다. 조명이 이제 뭐 양 사이드, 그 다음에 요 위쪽에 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요런 거는 이제 기본형으로 다 되고요. 터치형이죠. 터치형으로 싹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모기장이나 뭐 트리밍 작업이라든가 이런 거는 별도 옵션 사양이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 앞에 보면 이제 이렇게 정면 암막이 있습니다. 암막이 있고, 이제는 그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. 싱크대장, 인덕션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별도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따로 옛날에 가지고 있던 겁니다. 전자레인지는. 그리고 청소통이 들어가 있는 20리터가 들어가 있는 수전, 그 다음에 50리터 냉장고, 사이드 수납장, 사이드 장, 그 다음에 전기, 그 다음에 300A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침상과 수납장, 그 다음에 여기 다용도 테이블이 제 이제 밑에 깔려 있고요. 그래서 싹 합해서 670만원 들면 되겠습니다.